지금 한 판을 끊어.
바꿔치기.
가보자.
One, 오!
투고.
Three go.
잘 봐둬라. 저놈이 앞으로 대한민국 노름판을 휘어잡을 놈이야.
옛날에 진짜 타짜가 있긴 있었지. 우리나라의 전설적인 타짜가 딱 세 명 있거든? 경상도의 짝귀, 전라도의 아귀, 그리고 전국적으로다가 원 아이드 잭, 네 인생을 바꿀 찬스. 제가 나름대로 적당한 멤버들을 모아봤는데, 자, 일 시작합시다.
배팅을 할 땐 인생을 걸어야지. 타짜니까. 돌출입니다.
짝귀 선생님 아들.
오! 고선생!